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것 중에 가장 위대한 모습은 하나님처럼 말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인간이 만물 중 가장 위대한 존재라는 것이 말을 하기 때문에 가장 위대한 존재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대화를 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생육하고 번성하고 창대하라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땅을 정복하라, 다스리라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에게도 하나님께서는요, 그 후손들에게 땅을 주시고 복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모세에게 이집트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하고 시내산에서 십계명의 두 돌판을 받으셨어요. 예언자 이사야와 예레미야가 있는데 백성들에게 심판과 구원의 메시지를 전하도록, 그리고 미래에 대해서 예언하도록 그 예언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현재 지구상에는 6천 가지의 언어가 존재한답니다. 그런데 언어가 다르기 때문에 서로 이해하기가 힘들어요. 서로 통하지 않기 때문에 불통으로 인하여 전쟁까지도 일어난다는 거지요. 그래서 한 네 가지로 말씀을 나누길 원하는데, 첫 번째로 하나님 말씀이라 칭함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이라 칭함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입니다. 로고스. 그러니까 이 말씀이 하나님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말씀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데 요한복음 1장 1절에 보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니라. 만물이 말씀으로 지음받았어요. 태초라는 건 히브리어로 베레시트라고 말하는데 천지창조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천지창조는 시간의 어떤 출발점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 태초는 근원, 그러니까 태초 이전의 그 근원, 그리고 영원, 그보다도 더 훨씬 뒤에 태초가 시작이 된 거예요. 요한복음 1장 3절에 보니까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는 것이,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아멘. 그가, 여기서 하나님을 말합니다. 그가 하나님이 없이는 만물이 하나도 된 것이 없느니라. 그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우주 만물을 다 말씀으로 태초에 창조하셨어요.
그 상황에서는 공허하고 혼돈하고 그때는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운행하는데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셨어요. 생물이 살만한 조건이 전혀 갖추어지지 않았고 무질서 가운데 있었거든요. 완벽한 물체라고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냥 화산의 마그마처럼 그렇게만 있었어요. 그냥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깊음 위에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는데 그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천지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느니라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14장 24절에 그의 생각과 그의 기뻐하시는 뜻, 그러니까 그의 신비와 능력으로 우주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너무 신비롭잖아요. 여러분, 그 생각과 그의 기뻐하시는 뜻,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 그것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다니까요. 아니, 왜 아멘 안 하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것과 하나님의 뜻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다니까요. 그러니까 우주 만물이 하나님이 창조하지 아니하신 것이 하나도 없어요. 사도 요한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이 말씀으로 된 것이니 말씀 아니고서 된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1장 3절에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말씀하셨어요. 이처럼 기독교는요, 말씀의 종교입니다. 하나님은 곧 말씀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말씀이 구원을 완성하셨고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죄인들은 당신의 자녀로 삼으시고 그들에게 평안함을 제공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따라 사는 자는 복 있는 자리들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사역하실 때에 성령님의 영, 성령을 덧입어서 명령하셨어요. 병든 자들에게 치료받아라, 귀신 들린 자에게 떠나가라 명령하셨어요. 하나님의 영, 성령을 덧입어서. 그런데 예수님께서 12제자 놔두고 70인 제자를 따로 또 세웠거든요. 그들에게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귀신을 내어 쫓아라고 그랬는데 그들이 또 예수 이름으로 명하니까 귀신이 떠나갔어요. 예수님, 예수님, 귀신들이 떠나가나이다. 보고를 합니다. 그런 것처럼 예수님이 귀신을 내어 쫓아주셨듯이 예수 그 이름으로 나가는 70인이나 제자들에게도 동일한 역사가 나타났어요. 이것이 말씀의 힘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고 권세입니다. 여러분, 말씀으로 귀신을 쫓길 바랍니다. 말씀으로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면 떠나가요. 예수님이 명령하셨어요. 성령을 덧입어서 명령하십시오. 귀신아 떠나가라. 병든 몸아 치료받아라. 그 두 번째, 바벨탑과 혼잡한 언어입니다. 하나님께서 노아 시대에 온 세상이 하나님을 반역하고 죄가 관영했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창세기 6장부터 8장입니다. 6장을 읽었어야 되는데 6장부터 8장입니다. 근데 그때 대홍수가 일어나잖아요. 대홍수가 일어났는데 그때 노아 시대 때 그랬어요. 기원전 2500년 전에 노아 600세 때 홍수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40주야 물이 이 땅에 쏟아졌어요. 그러면서 높은 산까지 다 잠겼습니다. 잠겼는데 그 기간이 한 120일 동안 잠긴 거예요. 그게. 그리고 나서 이제 물이 빠지는 거예요, 조금씩. 그런데 빠지는 그 기간이 1년하고 두 달, 두 달째 27일 날까지 물이 다 빠졌어요. 그리고 그 노아의 방주는 아라랏산에 도착을 한 거예요. 아라랏산에. 그거 표현을 도착이라고 해야 맞나? 그래가지고 이제 노아의 식구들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그때 그 방주에 노아의 8 식구뿐만 아니라 선한 짐승들은 7쌍씩, 암수 7쌍씩, 그 다음에 좀 사납고 그런 짐승들은 2쌍씩 해서 방주에 다 올라가도록 했잖아요. 이제는 다 내려오는 거예요. 1년 2달 만에, 두 달째 27일 만에, 두 달에서 한 3일이 부족하죠. 그런데 물속에 온 짐이 다 잠겼기 때문에 얼마나 비옥합니까? 그러니까 곡식을 심어도 막 이제 잘 되는 거예요. 포도를 심었는데 포도가 너무 잘 되는 거예요. 노아가 발효된 것을 모르고 그것을 이제 좀 마셨는데 막 이렇게 열이 났던가 봐요. 그 옷을 벗어서 훌러덩 벗었어요. 벗은 게 아니라 그냥 훌러덩 벗었어요. 근데 노아의 그 자녀가 셋이 있잖아요. 셋. 셈, 함, 야벳. 셋이 있었는데, 둘째 함이 먼저 본 거예요. 그러면서 형들한테 가가지고, 형님들! 아버지가 훌러덩 벗고 저러고 계십니다. 형님들! 그래서 형들이 와서 봤어요. 동생이 와서 봤어요. 근데 그 셈, 그 다음에 야벳은 아버지가 벗어놓은 그 옷을 가지고 뒷걸음을 쳤으니까 이렇게 쳤나 어떻게 쳤나 뒷걸음으로 이렇게 쳤으니까 가서 이렇게 덮어드렸어요. 예, 노아가 알았어요. 깨고 나서. 이 첫째 이 셈은 이제 제사장의 후손들이 되고 거기 유다의 다윗의 후손이 나오고 이제 거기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는 그런 족보거든요. 거기는. 그 셋째 야벳의 후손들은 이 경제적으로 부유함을 하나님이 주셨어요. 땅과 복을 주셨다고 그랬어요. 항구마다 정착한 그런 후손들이라고 보면 돼요. 경제력이 뛰어나고 복을 많이 받았어요, 그들은. 근데 문제는 두 번째, 이 함 후손들이에요. 근데 그 함 후손들에게, 그 함에게는 영원한 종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거든요. 노동을 하지 않고는 살 수 없는 그런 후대들이 된 거예요. 자, 근데 셋째 야벳의 그 후손들은 경제적인 부유함으로 형 후대들과 같이 어울리는 그런 축복도 주셨어요. 그래서 아라랏산에 내려와서 그 주변에서 100년 내지 330년을 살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바벨탑을 쌓는 거예요, 이제. 아, 이제는 비가 와도 우리가 이런 홍수가 없어야 된다 해가지고 바벨탑을 쌓아요. 바벨탑을 쌓는데 어떤 학자들은 90m까지 쌓다고 그래요. 어떤 학자들은 91.5m라고 말하고. 그런데 위에서 돌을 올려라 그러면은 이상한 게 올라오는 거예요. 세멘트 대신 역청 올려라 그러면 이상한 게 올라오는 거예요. 소통이 안 되는 거예요, 소통이. 근데 그 전에 천사가 그 모습을 봤어요. 천사가. 이전에 홍수가 있었던 것은 죄가 세상에 관영해서 홍수로 다 쓸어버렸는데, 또 하나님과 같이 높아지려고 하는 그런 마음. 가만히 보니까 바벨탑을 쌓거든요. 천사들이 내려가 보자. 그래서 언어를 다 흐트러 버려요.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막 흩어지는 겁니다. 창세기 11장 6절에 보니까 야훼께서 이르시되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야훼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야훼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야훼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세 번째로 말은 변화를 주고 창조를 가져옵니다.
예수님의 사역도 명령을 통해서 사역이 이루어졌어요. 명령. 귀신도 명령을 쫓아 내쫓았고 말을 통하여 사역이 이루어졌어요. 마태복음 8장 26절에 보니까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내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고쳤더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아, 주일날 갈릴리로 가는데 회당에 들어가셨어요. 가르치고 있는데 귀신 들린 자가 왔어요. 아니, 가르치는 게 능력이 있어요. 서기관 같은데 아니고 정말 탁월한 말씀을 선포하는 겁니다. 그런데 소리치고 있으니까, 아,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명령하잖아요. 명령. 잠잠하라. 그리고 나와라. 명령하니까 그렇게 소리치면서 예, 소란을 피우던 사람이 소리를 치면서 나오는 역사가, 귀신이 나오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갈릴리로 이 소문이 막 퍼지잖아요. 예수님 회당에서 귀신을 내어 쫓아하셨다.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막 이제 소문이 막 퍼지잖아요. 예수님도 말씀으로 귀신을 내어 쫓았어요. 방송사에서 이 말을 가지고 말에 관한 실험을 한 적이 있었는데 아주 오래전에 저도 본 것 같은데요. 책에서 보니까 이렇게 이럽디다. 회사 직원들이 그 스태프들이 테스트를 해본 거예요. 똑같은 밥을 지어놓고, 예, 출근할 때 이쪽에다가 야, 이쁘다, 사랑한다, 아, 오늘 하루 감사합니다 이러고 지나가고, 또 퇴근할 때도 그 스태프들이 오늘 하루도 감사했습니다, 내일 봐요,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하고 퇴근하는 거예요. 근데 이쪽에다가는 아이고 또 꼴이 왜 그래, 아주 나쁜 말들을 했어요. 그때 기억은 잘 모르겠는데 아주 나쁜 말들. 넌 안 된다. 너는 부정적이다. 너는 뭐 죽겠냐. 어? 너는 나쁘다. 막 비판적인 말을 했어요. 한쪽 밥그릇에다가는. 똑같이 밥 한 그릇 놓고 실험을 했다니까요. 그러면서 이쪽에다는 아주 안 좋게 인상도 써가면서 야 뭐라 했다니까요. 아주 내가 말을 지금 옮길 수가 없는데 한 달이 됐어요. 근데 이쪽에는요 밥이 예, 곰팡이가 쓸었는데 이 곰팡이가 냄새가 안 나는 거예요. 쌀이 하얗고 아주 구수한 냄새가 나더라는 거예요. 근데 부정적인 말을 했던 이 밥그릇에는 곰팡이가 쓸었는데 새카맣더래요. 그 냄새가 나더래요. 이런 차이가 있었던 거예요. 이 실험한 겁니다. 이 말이라는 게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고.
그 유대인들은 말을 할 때 이 입에다 세치도 안 되는 이 혀에다가 파수꾼을 세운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중요해요. 말씀은 변화를 일으켜요. 그리고 새로운 일들로 창조를 이루어요. 단순히 소통의 도구를 넘어서 큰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그리고 에너지나 능력이 말 속에서 나온다는 겁니다. 자꾸 상대편한테 잘못했다고 지적만 해보세요. 자꾸 지적 한번 해보세요. 내가 문제 있는데 내가 문제 있는 걸 모르고 상대편한테 문제가 있다라고 자꾸 지적해보세요. 자꾸 못마땅하게 말하고 지적해보세요. 이 지적은 하나 가고 하나는 하나님께 가고 세 개는 자기한테 가는 거예요. 자기한테 지적하면. 그러면 나도 마음이 상하고 상대도 듣는 상대도 마음이 상해요. 상해. 좋은 말을 하셔야 돼. 비판하지 말고 좋은 말만. 할렐루야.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 말로써 치료와 건강을 받고 말로써 환경의 평안함과 건강을 번영을 가져온다. 아주 길게 제목을 잡아봤는데요. 말로써 치료도 받고 말로써 건강도 허락받고 말로써 환경도 좋아지고 말로써 평안함도 얻고 말로써 번영도 일어나고, 이 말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말로써 치료받는다니까. 말로써 평안함도 얻고 건강도 얻고 말로써 기도도 하고 하나님께 소통하는 도구가 뭐예요? 말이에요, 말. 하나님과 기도로 소통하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엄청난 혜택을 하나님이 주셨어요. 마가복음 9장 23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이 말의 힘은 우리가 믿고 나가면 이 말이 우리에게 굉장한 도움을 준다는 겁니다. 힘이 된다는 거예요. 빌립보 4장 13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우리 혼자 말하는 것도 그 말이 자신에게 영향력을 미친다는 거예요. 영향력. 왜 그 말을 내가 듣거든요. 내가 듣기 때문에 내가 영향력을 받는다는 거예요. 영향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안 보더라도 하나님이 다 보고 듣고 계시기 때문에 긍정적인 말씀만 하셔야 돼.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어떤 사람이 왕의 노여움을 샀어요. 왕의 노여움을 사가지고요, 사형에 처한다는 언도를 받고 감옥에 갇혔어요. 감옥에 갇혔는데 사형이 이제 날짜가 다가와가지고 이제 형틀에 서는데, 왕이여, 왕이여, 저한테 기회 한 번만 주십시오.
왕의 노염을 제가 사괴한 것은 잘못이지만 기회를 한번 주십시오. 뭐냐, 말을 해라. 예, 왕이 애지중지 타고 다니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예, 말에다가 제가 날개를 달아서 말을 타고 날아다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회를 주십시오. 그런 거예요. 왕이 들어보니까 괜찮거든요. 그래가지고 1년의 유예 시간을 주는 거예요. 1년 안에 왕의 말, 그 등짝에 날개를 달아서 왕이 타고 다니도록 해야 돼. 다시 감옥에 들어갔어요. 동료들이 그럽니다. 야, 야, 야. 있을 법에는 한 소리냐? 왜 그런 약속을 왕하고 하냐? 넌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허허이, 별 말씀들을 하십니다. 아니, 내일 모레 왕이 어떻게 될지 모르고, 그리고 내일 일은 나는 모르는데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고, 또 하나, 1년 안에 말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뭘 걱정하냐고. 말이 죽을지 모른다 이거예요. 말이 죽을지 모른다. 왕이 죽을지 모른다 이거예요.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나 위기는 피했잖아요. 사형언도를 받을 그 상황에서 내가 지금 위기를 피했잖아요. 지도자는요, 말이 분명해야 돼요. 분명하지 않으면 안 돼요. 분명해야 돼. 그래야 사람들이 따라요. 정치하는 사람들을 분명하지 않으면 백성들이 힘들어요. 말을 분명하게 해야 돼. 그래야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생각들을 국민이 알 수 있도록. 에베소서 4장 29절에 보니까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선한 말, 하나님이 주신 이 귀한 이 언어를 가지고 남을 살리고 치료하는 일에 우리 모두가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